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 강의는 중도를 체득하고 지혜를 완성시켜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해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진여나 견성에 대해서는 말로는 나타낼 수 없는 것을 전통으로 삼기 때문에 체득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깨달음을 체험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 말로서 나타낼 수는 있을 것입니다. 많은 조사 스님들께서도 직접 말로 풀어주지는 않았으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타내 주셨습니다. 다만 우리들이 미혹해서 알아채지 못했을 뿐입니다. 이에 혜산은 진여의 성품인 원리와 진여는 떨어질 수 없는 하나임을 알고 원리를 깨달음의 대상으로 삼았으며 원리가 무엇이라는 것을 부처님의 말씀과 양자물리학을 하나로 회통시켜 논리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견성이란 본래의 성품을 본다는 뜻으로 만상의 본래의 성품은 진여의 성품, 즉 원리를 의미합니다. 진여 그 자체는 어떠한 방법으로도 체험될 수 없다는 사실을 통찰하여야 합니다. 만상은 진여의 알아차림과 작용으로 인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내가 하는 모든 것이 진여에 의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내가 하는 모든 것을 주관하는 별도의 주재자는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하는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진여가 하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진실을 모르면 명상을 통해 별도의 체험을 하려고 일생을 낭비하게 됩니다. 내가 하는 명상도 진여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안, 이, 비, 설, 신의 육감으로 대상을 만나 인식하는 것은 이미 뇌 속에 저장된 정보, 즉 무의식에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배우고 익혀 학습한 것들의 지배를 받아 조작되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따라서 지금의 있는 그대로인 진실을 볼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미지를 보는 것일 뿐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바뀌고 있는 지금의 실제를 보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어제 사과를 보았다면 그 정보는 뇌에 입력될 것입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난 다음 또 다른 사과를 볼 때 색깔, 모양 등 다양한 것들이 지난번 보았던 사과와 비교해서 어떻게 다른지 같은지를 알 수 있는데 이것은 뇌에서 하는 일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뇌는 단지 입력만 할 뿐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을 알아차리게 하는 그 무엇이 바로 진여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깨닫는 것이 견성입니다. 따라서 앞에서 말했듯이 모든 것을 주관하는 주재자는 진여의 전지전능한 능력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하나하나의 현상을 주관하는 별도의 개체는 있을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알아차리는 자, 즉 주시하는 별도의 독립된 주시자가 없다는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사물을 보고 들을 때 바라보는 자가 있고 듣는 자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듣는 내가 따로 없고 보는 내가 따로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일체가 모두 마음이 만든 허상일 뿐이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일체 유심조라는 말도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진실을 보지 못하고 사람마다 주관적으로 만들어 보기 때문에 일체 유심조를 마음을 다스리는 치심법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뇌는 있는 그대로의 실상과 생각으로 만들어낸 허상을 구별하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웃음 치료가 가능하고 자기 최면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이 마인드 컨트롤입니다. 오늘날 각종 스포츠나 최면의학, 심리치료 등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무의식이 의식을 지배함으로써 의식에서 일어나는 내 생각을 죽이고 진여의 입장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는 것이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것입니다. 이 말은 도대체 무슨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일까요? 진여의 입장이라는 말은 모든 것의 입장, 즉 객관적인 입장이라는 말입니다. 무엇을 보든 어느 특정한 것의 입장에서 보는 것은 주관적인 것으로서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서 보는 것입니다. 사과라는 것은 인간이 소통을 위해 이름을 만들어 붙인 것일 뿐 본래 이름도 그 어떠한 것도 사과에는 붙을 수 없는 다만 그 무엇일 뿐입니다. 어떤 대상을 보고 느끼는 것은 사람마다 다 다를 뿐만 아니라 다른 생명체가 볼 때는 인간이 보는 그것과는 너무나 다를 것입니다. 예를 들어 똥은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매우 더럽고 나쁜 냄새가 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똥을 집과 먹이로 삼고 살아가는 생명체의 입장에서 본다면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그들은 똥이 없으면 존재 자체가 불가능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있는 그대로를 보려면 인간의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될까요? 그것이 바로 무심으로 보는 것입니다. 진여의 성품이 바로 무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심이 끊어지지 않으면 중도요 해탈입니다. 모든 것은 다만 그것은 그것일 뿐 어떠한 개념도 붙을 수 없는 이유입니다. 무심은 무념, 무상, 무주입니다. 이것은 원리를 깨달아 발현되는 완성된 중도의 지혜로 업력을 끊어낼 때 가능해질 뿐 결코 명상 수행을 통해 우리들의 뇌에서 생리적으로 일어나는 명징하고 고요한 그 힘만으로는 어느 정도 가까이 갈 수는 있을지 모르나 중도를 정등각하는 해탈의 경지에는 오르기가 어렵습니다. 깨닫는다는 말의 진정한 의미는 원리를 확실하게 체득하고 원리에 대한 불퇴전의 믿음이 생기는 것을 이루는 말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은 그 어느 누구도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안다고 하면 그것은 이미 어긋나버린 것입니다. 따라서 오직 진여의 시각만으로 모든 것들의 시각을 모두 배제하고 해체한 그 자리가 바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일 것입니다. 이것을 무어라 표현할 길이 없어 그냥 텅 비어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산은 산이 아니요 물은 물이 아니로다. 산은 역시 산이요 물은 역시 물이로다. 이 글은 깨달음의 경지를 3단계로 나누어 그 의미를 나타낸 글입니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는 깨닫지 못해 산과 물을 구별하는 어리석은 중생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선과 악, 행과 불행, 길다와 짧다, 옳다와 그르다, 좋다와 나쁘다 등과 같이 모든 것은 상반되는 것으로 나누어지는 이원성의 세계입니다. 이원성의 세계에서는 모든 것을 주관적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늘 분쟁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산과 물을 다르게 봄으로써 산을 좋아하는 사람과 물을 좋아하는 사람으로 나뉘게 됩니다. 세간에서는 사람마다 배우고 익혀 학습한 업이 다 다르기 때문에 생각이 다 달라서 이것이 모든 분쟁의 원인이 됩니다.
산은 산이 아니요 물은 물이 아니로다는 원리를 깨달은 경지로서 모든 것은 서로 분리되어 따로 존재하고 있으나 근원적으로는 진여로부터 창조되었기 때문에 본질에 있어서는 같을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은 무상하고 서로 연기되어 그 존재가 가능하다는 진실을 확실하게 알았으므로 산과 물은 모양과 쓰임새는 서로 다르나 그 본질에 있어서는 둘이 아니요 다르지 않다는 일원성의 출세간입니다. 여기서 머무르면 소승이라 합니다. 소승은 자아를 완전하게 소멸하고 생사윤회의 고리를 끊고 부처가 되어 영원한 안식처인 열반에 들기 때문에 중생을 제도할 일도 없고 지혜를 쓸 필요조차도 없어집니다. 그래서 대승에서는 소승을 불교 안에서의 외도라고 폄하하는 말로 소승이라 합니다. 산은 역시 산이요 물은 역시 물이로다는 해탈의 경지로서 대승입니다. 만상을 있는 그대로 보고 느끼는 경지이므로 무심의 경지입니다. 소승은 출세간에 머물러 세간을 완전하게 떠나는 것이나 대승은 출세간과 세간을 오가면서 중생을 제도하고 육바라밀을 실천하는 보살행을 하기 때문에 열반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장보살은 지옥고를 치르고 있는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 지옥을 수행의 도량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대승에서는 부처를 대신하여 보살을 등장시키고 선불교에서는 부처나 보살을 대신하여 조사를 등장시켰습니다. 이와 같이 원리를 통해 깨달음을 얻고 지혜를 완성시키는 목적은 홀로 열반에 들어 영원한 평온에 머무르기 위한 이기적인 수행이 아니라 세상과 함께 하면서 세상을 평화롭게 하기 위한 보살행에 있습니다. 보살행은 완성된 중도의 지혜로서만 가능합니다. 지혜가 완성되려면 중도를 체득해야 하고 중도는 중도에도 머무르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해탈입니다. 따라서 해탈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디에도 걸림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해탈에는 선도 없고 악도 없습니다. 선악을 다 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때에 따라 너와 나를 모두 이익되게 하는 것이라면 무슨 일도 자유롭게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혜에는 정해진 답이 없습니다. 이것은 인연 따라 정해진 법은 있으나 고정불변의 정해진 답은 없다는 무유정법의 진리와 무자성의 진리에도 부합하는 일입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강의는 마치겠습니다.